이사장님 지난해 사월 이십구일에 취임하시고 취임 삼 개월 뒤인 작년 칠월에 학교 직속기구인 직업교육연구소를 부설기관인 직업교육연구원으로 바꿨어요. 이사장 마음대로 누구에게 얼마짜리 연구를 맡길지 정할 수 있는 구조가 완성이 된 거죠. 지난해 칠월 달에 대학 관련 규정 검토 용역이라는 용역을 발주했는데 이사장님의 서울대 법대 선배 교수 A씨에게 수의계약으로 용역을 줬습니다. 이 용역 시작일이 작년 칠월 삼일이었는데 사업자 등록일은 이 주 전인 유월 십칠일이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이사장이 선배님 용역 드릴 테니 사업자 하나 등록하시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A 교수님 누군지 아시죠? 이사장님 먼저 연락하셨습니까?
그 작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명 없기 때문에 연락을 했습니다.
사업자 등록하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아니요, 본인이 한 겁니다.
직원 통해서도 연락 안 하셨어요?
저, 그, 이게.
올해도 같은 분께 또 수의계약 발주를 했습니다. 차이점은 작년 거는 폴리텍 대학법이었고 올해는 폴리텍 대학 정관 학칙 정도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비공개 보고서도 늘어나기 시작했고 전체 용역 건수도 늘어났어요. 이런 용역의 상당수가 우리 이사장님의 지인들로 보이는 사람들과의 수의계약이었습니다. 이거는 그냥 공공기관을 개인 인맥 관리에 이용한 거나 다름없다. 국민의 세금으로 지인들 용돈 챙겨준 비위에 관한 의혹이자 사적 카르텔 의혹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